예, 안녕하십니까. 세종시 경제부시장 조상호입니다. 제가 세종시 부시장으로 일하기 시작한 지 이제 일 년이 되었습니다. 지난 일 년 동안 신용보증재단 예산확보, 국가산업단지 예비타당성 통과, 우리 소상공인 상가활성화 티에프 운영 등 시민과 함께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저희 세종시는 이천십이 년 십만 인구로 시작해서 벌써 삼십오만이 넘는 중견도시가 되었습니다. 하지만 우리 도시 완성 목표인 이천삼십 년까지 앞으로 할 일이 더 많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소상공인 지원과 상가 활성화 사업, 그리고 국가산업단지의 안정적 개발과, 어, 대기업 유치, 그리고 우리 오 다시 일 생활권의 스마트시티 완성이 가장 중요한 경제부시장이 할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좀 더 나아간다면 저희 세종과 대전, 충남북을 연결하는 신수도권 혁신 클러스터를 만들어서, 어, 세종시가 대한민국을 선도하는 매력적인 자족도시이자 행정수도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